남성 총구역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
<laughs> 너무 죄송합니다. 이게 제가 별안간 그 연락을 받고 나는 통에 죄송하지만 몇 구역. 아,
예, 각자 본인 소개 먼저 하시면.
예, 그 저기 총무님 잠깐 나오시죠. 아, 예. 죄송합니다, 그 진짜. 예, 그 총구역 총무 그 조성진 바오로 형제님이십니다. 삼 구역장 이희연 요셉. 여기 구 구역장 조길영 니콜라오요. 그 저도 오늘 처음 연락받아가지고 다른 구역장님들 어떻게 연락해야 되는지 아직 공식적으로 집계가 안 돼가지고요. 제가 집계가 되는 대로 다시 연락해서 다시 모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들어가셔도 됩니다. 그 저희가 여기 보시면은 그 저거는 뭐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우리가 이제까지 다 하던 거예요. 하던 거 그냥 누가 써놨는지 모르겠어요. 나도 오늘 처음 봐가지고 원래 하던 거고, 그 제가 나름대로 그 여러분한테 그 혹시 뭐 다짐을 하자면은 그 우리 구역장님들의 그 기초를 좀 다지는 한 해가 되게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올해 그 사목 목표인 기쁨, 기도, 감사 그거를 주안점을 둬서 우리 그 구역장님들과 제가 우선 그 더 튼튼해지는 한 해가 돼서 우리 구역원들이야 뭐 제가 일일이 다 뭐 체크하기는 어렵고 우선 구역장님들과 그 튼튼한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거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구역장님들이 그 이제까지 굉장히 그 부담을 가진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해달라 그러면 어렵고 힘들고, 이제 그 이유가 맨날 그 듣는 게 뭐 사랑, 용서, 봉사, 희생, 어, 이런 데 너무 부담들을 많이 갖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다 떨쳐버리고 이제 기쁨, 기도, 감사가 이제 활동의 주가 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올해 목표를 가지고 활동을 하려고 합니다. 그 여러분들이 혹시 주변에서 그 남성 우리 형제님들이 뭐 왜 활동을 안 하냐 하냐, 올해는 그런 말씀 절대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올해는 그 스스로 자기를 튼튼하게 하는 해입니다. 우리 구역장님들 한 분 한 분이 튼튼해지는 해니까 그 옆에 다른 분들 뭐 왜 활동을 하니 안 하니 누구 시켜놨더니 다 망가뜨리느니 그런 말씀은 그 내년에 하세요. 내년에. 올해는 우리 구역장님들과 제가 그 기쁨과 기도와 감사를 통해서 서로 나누고 또 그게 이제 힘이 돼서 우리 구역원들과 더 관심을 갖게 되고 또 공감을 할 수 있는, 공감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그런 해가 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 여성총구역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여성총구역장 김혜연 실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총구역도 갑자기 어찌어찌 저희가 다시 재임을 하게 됐어요. 근데 이게 결정이 된 게 며칠 안 됐어요. 신부님 입에서 나온 게 지금 한 사십팔 시간 정도 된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총무하고 총구역장 간부는 둘밖에 없어요. 앞으로 회계하고 서기는 저희가 다시 이제 구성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오신 총무님부터 소개를 하겠습니다. 구역장님들 각자.
네, 반갑습니다. 총무 황영숙 골롬바입니다.
안녕하세요. 일구역장 이영아 사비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구역장 최경숙 가브리엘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삼 구역장 최진희 베로니카입니다.
저는 오 구역 자이아파트 맡고 있는 이예숙 안나입니다.
육 구역장 박주영 클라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칠 구역장 임영숙 클라라입니다.
구 구역장 권미영 소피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십 구역장 김숙자 엘리사벳입니다.
네, 십일 구역 임정영 베로니카입니다.
십삼 구역 신자 클라라입니다.
저희 구역장님들은 다 계셔서 열세 분 계시는데 못 나오신 분들이 계시고요. 우리 본당에서 크고 작은 행사들을 진행할 때 항상 행복하게 만들어주신 저희 본당의 꽃들이에요. 그리고 구역장님들 꽃들만 있는 게 아니라 저 뒤에 앉아 계시는 반장님들, 참석하신 반장님들에게도 좀 박수 좀 쳐주세요. 저희 여성총구역의 목표는 어, 저희가 어, 저희 본당의 사목 목표와 걸맞게 저희도 항상 기도하고 기뻐하면서 감사하게 최선을 다할 때 구역장님과 반장님들 간의 소통과 협력을 통하여 본당 공동체 안에 친교와 신앙적 성숙을 도모하면서 반장은 반원들을 가정에 관심을 갖고 돌보고 구역장은 반장님들이 소명을 다하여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서 함께 일하는 공동체, 하느님 말씀을 실천하는 공동체로 이루어가기 위해서 항상 저희가 노력하게, 노력하면서 행복한 봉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나오셔서 다 음, 인사 나눠주셨고요. 저희는 어, 정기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게 항상 매월 첫째 주 목요일 날 병자 성사, 병자 영성체를 진행하고 있고, 어, 월례회와 구역장 회의. 음, 원래는 매달 저희가 진행을 했었어요. 셋째 주 금요일 날. 그랬는데 구역장 모임은 뭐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조금 잠잠해 못하게 돼 있었는데 작년, 재작년부터 서서히 이제 저희가 행사를 진행하다 보니까 이제 행사를 앞둔 상태에서 사전 모의를, 사전 모의가 아니라 사전 모임을 해서 진행하고 이러다 보니까 격월에 한 번 정도는 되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부터는 조금 더 열심히 해봐야 되겠다. 그러는데 매달 하기는 버거워요. 다들 바쁘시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음, 홀수달에, 홀수달에 한 번씩 하기로 했어요. 그러다 보면은 저희가 행사를 준비하다 보면은 일 년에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아홉 번, 열 번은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리고 지금까지 구역 모임과 반 모임은 그닥 그렇게 활성화되지는 않았어요. 구역 모임도 지금, 지금 하고 계시는 뭐 삼 구역, 뭐 오 구역 여기는 그래도 매월은 아닌데 정기적으로 하시는데 나머지 구역들도 하시는데 몇 번 안 하셨어요. 그래서 이, 올해는 더 많이, 어, 모임에 참석하셔가지고 공동체 일원으로서 그 뭐라 신앙적인 성숙함 뭐 이런 걸 서로 도모하면서 봉사에 힘이 될 수 있도록, 어, 진행을 했었으면 좋, 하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희가 상시적으로 이제 병자성사나 장례미사, 집 상가 축복식을 진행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여성총구역에서 봉사도 하지만 행사 때 봉사도 하지만 저희가 어, 설맞이, 추석맞이 떡을 좀 팔고 있고 또 가을에는 김장 대비해서 젓갈도 판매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이 도와주셔서 저희가 작년에도 어, 그런 돈이 모아져서 저희가 본당에 입금을 해드릴 수 있어서 같이 기쁨을 더 크게 나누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저희 성탄반, 부활반, 신자, 새신자들 영세반 있잖아요. 그래서 모집할 때나 이제 영세식 있을 때 각 구역별로 안내해드려서 돌봄 각자 각자 저 신영세자들 잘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어, 음, 도움을 주고 있, 있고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작년이나 거의 엇비슷하게 저희가 진행을 할 거예요. 어, 모든 행사들이. 그래서 어, 다, 제가 욕심을 내서 이번에는 사순 시기에 십자가 길 있잖아요. 레지오에서 진행하고 오월달, 시월달 묵주기도 성모동산 앞에서 하는 기도를 밤에 저희가 청구역에서도 돌아가면서 촛불 켜고 하면은 너무너무 아름답겠다고 그래서 저희가 진행하기로 저희가 결정을 했어요. 그래서 앞으로 그렇게 진행할 거고요. 어, 나머지 잠깐만. 어, 그리고 작년, 네, 올해는, 올해는 저희가 또 한 가지 바람이 있어요. 열심히 봉사를 했으니까, 어, 청구역에서 작년에는 전주로 당일치기 여행을, 영, 여행 겸 성지순례를 다녀왔는데 욕심을 내서 일박 이일 한 번쯤 여행, 어, 성지순례 여행 이렇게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시려면은 더 열심히 다 같이 기쁜 마음으로 봉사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음, 이걸로 제가, 음, 계획은 마무리 짓고요. 앞으로 저희 여성구역에서 앞치마 입고 돌아다니시면 예쁘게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